네, 저는 사일육 재단 상임이사이고 생명안전 시민넷 공동대표 맡고 있는 박래군입니다. 이번에 여기 대구 가서 그 마이크 많이 잡네요. <laughs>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어저께 굉장히 고맙습니다. 제가 생명안전기본법 그러죠. 제정 입법운동을 좀 준비하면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저 설명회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어, 이일팔 참사 이십 주기를 맞아가지고 여기 대구 지역의 주요 단체에 계신 분들 앞에서 이게 설명하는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오늘 뭐 오지훈 변호사님이 잘 설명을 하실 테니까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재난 참사가 많이 났는데, 어, 그 안전권 또 실제 피해를 당한 피해자의 권리 이런 것들을 규정해 놓은 법이 없어요. 그냥 그 헌법에만 추상적으로 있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더, 어, 법에 담아보자. 재난안전기본법이 있는데 재난안전기본법은 각 행정부처나 지자체들의 역할 분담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하자라고 하는 거고, 그리고 요즘에 또 이제 그 각종 규제를 완화한다라는데 그 규제가 사실은 안전과 직결된 규제일 수 있거든요. 이런 것까지 완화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안전영향평가제도 이런 걸 한번 도입을 해보자. 그리고 이제 매번 재난 참사 났을 때마다 특별법 만들고 뭐 조사기구 만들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그 조사기구에서 조사 활동을 해도 별, 어, 성과도 없이 흐지부지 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. 그래서 그렇지 말고 아예 상설적인 독립조사기구를 만들어 보자. 크게는 이제 이런 주로, 주로 하게, 주로 이 세 가지 내용들을 좀 담는 건데요. 만약 이게 이제 된다면 그 다음에 또 해야 돼요. 각각의 이, 어, 어, 실제 이제 기본법에 담긴 내용들을 구체화하기 위한 다른 법들도 또 다시 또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. 하지만 이게 제정이 된다고 한다면 생명 안전이라고 하는 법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굉장히 권리로서 굉장히, 어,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이, 어, 법률이 탄생하는 거니까 상당히 달라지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고, 그런 기대를 갖고 생명안전기본법 제정운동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올해 꼭, 어, 이 법이 제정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이일팔, 어, 어, 참사 관련해서 또 토론회를 좀 하는데요. 어, 오늘 보니까 발제자와 토론자가 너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, 어, 바람은 뭐냐면 오늘 토론회에서 한번 토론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계속 티에프로 좀 모여서 계속 이후 어떻게, 어, 이일팔 대구 지하철 참사 이거를 풀어갈까, 지역 내에서 풀어갈까, 이런 티에프로 좀 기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노인철 교수님 재난사회학 쪽에서 계속 연구하시면서 이렇게 총론적인 어떤 이런 걸 끌어내실 수 있고 방향도 잡아주실 수 있고요. 배주영 교수님은 아예 대구 지하철 참사 가서 계속 연구를 하시면서 그 시계열적 분석을 쭉 해오셨던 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지금, 어, 대구 지하철 참사 요, 요, 뭐 진상규명이며 기록이며 기억, 추모 이런 저거들이 왜 안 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장 구체적으로 갖고 계신 분이고 발제자도 나섰고, 토론자도 보면 다들 여기 지역사회에서, 어, 이렇게 중요한 역할들을 앞으로 이일팔 대구 지하철 참사와 관련해서 중요한 역할들을 하실 분들을 잘 모았어요. 이렇게 환상적인 그런 팀이 모인 겁니다. 거기다가 어, 김태일 교수님이 또 책임도 있으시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러시니까 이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면 앞으로 그 이일팔 대구, 어, 지하철 참사 이 지역 내에서 풀어가는 아주 중요한 그 논의 단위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제 바람은 이 토론회에서 흩어질 것이 아니라, 아, 여기서 좀 계속 꾸준히 논의 단위가 좀, 어, 만들어, 어, 이어지고 거기에 또 이렇게, 어, 대구 지역 시민사회가 힘을 붙이고 가면서 한다면 뭔가 이렇게 방향도 찾고 우리가 과제도 분명하게 하고 그러면서 사회적 힘을 대구 지역 시민사회의, 어, 힘을 모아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참 이제 대구 지역에서 요즘에 이제 그 홍준표라고 하는 좀 싸가지 없는 그 시장이 막말을 했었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 홍준표 씨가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요즘에 가면서 더 개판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천팔 년도에 기룡 문제 가지고 그때 원내대표였었거든요. 그때 가서 국회에 가서 찾아보고 가서 만나고 그 사람이 또 회장한테 또 전화도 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얘기가 좀 어느 정도 통하는 정치인이었는데 요즘은 정치인의 어떤 이런 부분들을 본분을 망각하고 이렇게 그 저쪽으로만 가고 있습니다. 달리고 있어서. 그런데 행정도 그렇고 여기 정치권의 어떤 이런 상황들도 그렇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, 어, 속에서 이런 조건 속에서, 어, 이일팔 참사 이 부분에 풀어가기가 쉽지 않은 조건인데 그럴수록 저는 시민사회의 그런 논의들이 더 활성화되고 또 힘이 모여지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토론회가 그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토론회를, 어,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발제 토론해 주신, 어, 토론에, 토론에 나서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